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와 대요리문답 일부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로 보이지 않는 보편교회라는 개념인데요. 신앙고백서 25장 1절이랑 대요리문답 64문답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보이지 않는 교회, 이게 대체 어떤 뜻일지 오늘 좀 깊이 들어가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 개념, 특히 종교개혁 시대에는 정말 중요했습니다. 신학적으로도 그렇고 당시 상황에서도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 정의부터 시작해서 왜 중요했는지 그 의미를 좀 명확히 짚어보는 게 목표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이 보이지 않는 교회가 정확히 뭘 말하는 건지 그 정의부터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그 두 문서, 그러니까 신앙고백서랑 대요리문답이 거의 똑같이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뭐냐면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 아래서 과거에 이미 모였거나 지금 현재 모이고 있거나 아니면 앞으로 모이게 될 모든 선택받은 사람들, 이 전체를 가리켜서 보이지 않는 교회라고 합니다. 에베소서 같은 데서도 비슷한 뉘앙스를 볼 수 있죠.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성도들을 다 합친 그런 영적인 총합체라고 보시면 돼요.
와, 모든 시대에 선택받은 사람들 전체라니 스케일이 엄청나네요. 근데 왜 하필 보이지 않는다고 표현했을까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교회, 그러니까 매주 가는 건물이나 사람들 모임이랑은 다른 개념인가요?
네, 바로 그게 핵심 질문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이 봤을 때 교회의 진짜 본질, 그 근본적인 실체는 눈에 보이는 어떤 건물이나 제도, 조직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 보이지 않는 교회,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영원한 선택하심과 그리스도와의 영적인 연합, 이게 진짜 교회의 본질이다. 이렇게 본 거죠. 이게 존재론적으로 더 근원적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보이는 교회는 그냥 껍데기인가요? 중요하지 않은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절대 아닙니다. 그 점을 오해하면 안 되는데요. 보이는 교회를 무시한 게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이 보이는 교회는 그 보이지 않는 교회의 본질을 세상에 드러내는 외적인 표현 수단이자 더 중요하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는 통로예요. 예를 들면 말씀 선포라던가 세례나 성찬 같은 성례가 집행되는 곳이 바로 이 보이는 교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실제로 해나가는 곳, 실천적인 장으로서는 오히려 보이는 교회가 더 중요하게 다가오죠. 우선시된다고 볼 수도 있고요.
아하, 그렇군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교회가 본질이지만 우리가 그 본질을 경험하고 은혜를 받는 통로는 바로 이 보이는 교회다. 이런 거네요.
네, 맞습니다. 정확해요.
그럼 이 개념이, 이 보이지 않는 교회 개념이 왜 그렇게 특히 종교 개혁자들에게 중요했을까요? 그 시대적 배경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당시 상황을 좀 이해해야 하는데요. 그 당시 로마 카톨릭 교회는 교회를 어떻게 이해했냐면 주로 교황을 중심으로 한 눈에 보이는 조직체로만 봤어요. 딱 정해진 그 가시적인 조직만이 교회다 이런 입장이었죠.
아, 네네.
그러다 보니까 종교개혁자들이 교회를 개혁하려고 했을 때 로마 카톨릭 입장에선 그건 교회를 쪼개는 거다, 분열시키는 거다 이렇게 비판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분열주의자라고 비난했죠.
그랬겠네요.
바로 이때 이 보이지 않는 보편교회 개념이 아주 강력한 반박 논리가 된 겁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이렇게 말한 거죠. 우리가 비록 로마 카톨릭이라는 그 보이는 조직에서는 나왔지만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존재하는 모든 성도들과 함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더 크고 본질적인 교회, 즉 보이지 않는 보편교회에 속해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분열주의자가 아니라 오히려 성경적인 가르침과 올바른 성례를 회복함으로써 참된 교회의 모습을 되찾고 있는 거다라고 주장한 겁니다. 이게 핵심적인 신학적 답변이었어요.
아하, 조직적으로는 분리되었을지 몰라도 영적으로는 더 큰 참된 교회에 여전히 속해 있다는 선언이었군요. 굉장히 중요한 방어 논리였네요. 신앙고백서를 보면 이 보이지 않는 교회를 그리스도의 신부, 몸, 그리고 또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고도 부르던데요. 특히 마지막 표현, 충만함, 말이 좀 독특하고 인상 깊어요. 이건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네, 맞아요. 그 충만함이라는 표현 아주 의미가 깊습니다. 이건 기본적으로 그리스도의 그 우주적인 통치, 그분의 임재, 또 그분의 생명과 능력이 가득 차 있는 상태를 의미해요. 그리스도께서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그분의 생명력으로 모든 것을 채우시는데 교회가 바로 그분의 몸으로서 이 충만함을 받는 존재라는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받은 충만함을 세상에 드러내고 반영하는 통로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단순히 사람들이 모인 단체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광, 지혜, 은혜, 이 모든 풍성함이 교회를 통해 세상에 나타나는 정말 복되고 영광스러운 존재라는 걸 강조하는 표현이에요.
와, 교회가 그리스도의 충만함을 받고 세상에 드러내는 통로라. 정말 엄청난 의미네요.
그럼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요. 보이지 않는 보편교회는 시대를 초월한 모든 택함받은 성도들의 영적인 공동체이고 이게 바로 교회의 본질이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속해 있는 지역의 보이는 교회는 그 본질을 세상에 나타내고 또 우리가 그 은혜를 경험하도록 돕는 아주 소중한 통로이자 수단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정확하게 요약해 주셨습니다. 이 개념은 결국 교회의 정체성이 어떤 인간적인 조직이나 권위에 있는 게 아니라 오직 교회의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와의 그 영적인 연합, 그리고 그분이 주신 말씀과 성례에 있다는 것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몸담고 계신 여러분의 보이는 교회, 그 신앙 공동체는 과연 이 보이지 않는 보편교회의 이상, 즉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그분의 충만함을 얼마나 잘 세상에 드러내고 있다고 생각하시는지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 자신은 그 시간을 초월한 영적이고 보편적인 교회의 한 지체로서 오늘 하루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계신지 잠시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